안녕하세요, 갈티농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밭이 아니고 친형님이 하는 텃밭에 나왔습니다. 어, 처음에 이렇게 땅을 얻었을 때 한번 와봤는데 한 달 사이에 많은 걸 해놨네요. 이 땅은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쭉 열 평씩에서 여덟 가구에 분양한 겁니다. 뭐 이 주인분이 뭐 농사를 못 짓다 보니까 삼 년에 삼만 원, 아주 싸게 내놨죠. 그래서 형님이 삼 년을 계약을 하고 이렇게 텃밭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끝이라서 열다섯 평 정도 됩니다. 자, 일단은 형님 밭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쭉 들어가시면 고추 지지대로 이렇게 터널을 만들어 놨네요. 그 터널 위에는 보시다시피 하늘마가 있고요. 위에, 밑에는 콩을 심어 놨네요. 그리고 이쪽에는 고추 지지대를 세워서 가시오이와 조선오이를 심어 놨네요. 이렇게 여기는 상국이 있고, 여기는 아스파라거스, 여기는 삼채. 참 많이 심어 놨죠. 쭉 보면 여기는 저희 밭에서 가져간 무화과가 있고요. 여기는 작두콩이 있습니다. 작두콩. 그리고 여기는 배추 씨를 쭉 뿌려 놨네요. 그리고 공간이 협소하다 보니까 공간 활용을 위해서 유기농 틀밭을 만들어 놨습니다. 몇 군데 만들어 놨네요. 이렇게 쭉 둘러볼까요? 여기는 부추를 심어 놨고요. 삥 둘러놨으면 참 여기가 여기가 글짝이죠. 산에서 물을 땡겨서 요렇게 삼백육십오 물이 나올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 위에 물 정화를 위해서 불의 옥잠이랑 요거는 수련이네요. 수련 많이 넣어 놨네요. 쭉 보면 상추, 상추도 쭉 심어 놨고요. 보시면 텃밭 농사 하시는 분 대부분 보면 관행농업이 아니고 대부분 풀과 같이 키우는 유기농으로 키우는 사람들이 많아요. 보시면 다 풀이에요, 풀. 저 같은 경우는 풀을 매서 버리는데, 이렇게 텃밭을 하시는 분들은 농약도 안 치고 풀을 매서 골에 넣어서 거름으로 활용하는 유기농 농사를 많이 하십니다. 근데 형도 역시 이렇게 사이사이에 풀을 매서 상추 사이사이 다 넣어놨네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보시면 틀밭을 만들어 놨고요. 이렇게 음, 틀밭 공간 활용을 위해서 테두리 쪽에는 대부분 틀밭을 다 만들어 놨고요. 가운데는 이렇게 비닐 멀칭을 해서 작물을 키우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것은 메리골드입니다. 메리골드 많이 아시죠? 길가에 가시면 많이 심어져 있는데, 형이 굳이 이 밭에 심은 이유는 이 메리골드가 눈에 굉장히 효과가 뛰어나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고랑을 심었고, 요 꽃을 따서 꽃차를 만들어서 먹는답니다. 그리고 요쪽 고랑은 쪽파네요. 쪽파. 쪽파와 비트를 심어 놨네요. 비트 심어 놨고, 대부분 텃밭을 하는 사람들은 한 작물을 심지 않아요. 비트를 심어 놨고 비트 옆에 배추 씨를 뿌려 놨네요. 여기도 쪽파 사이에 배추 씨를 뿌려 놨고요. 쭉 보시면 여기는 틀밭을 만들어서 요렇게 햇빛 차단, 햇빛 가리개까지 설치해서 이렇게 상추를 심어 놨네요. 요렇게 상추를 심어 놔면 가족들이 뜯어먹기에는 충분한 양입니다. 요 작은 틀이지만. 저건 뭐고, 엄마 뜯는 거. 여기에 저희 어머니가 열심히 김치거리를 위해서 열무를 뜯고 계십니다. 보시는 게 바로 열무입니다.
야, 바질, 바질, 뒤에 바질, 바질 뿌라지.
그리고 돌아서 여기는 바질입니다. 바질. 형님이 농업기술센터에서 씨앗을 발아서 발화를 시켜 키워서 이렇게 심은 겁니다. 근데 저희는 잘 안 먹어요. 이 바질을 대부분 스파게티나 뭐 이런 데 넣는데 저희는 스파게티를 안 먹으니까 별로 먹지를 않습니다. 하지만 형은 심었네요. 텃밭 농사 짓는 분들을 보시면 정말 알차게 지어요. 가지수도 굉장히 많고요. 자, 끝에서 한번 볼까요? 뭐 심어놨는지. 여기는 열무, 요거는 바질, 저기는 메리골드, 쪽파, 비트, 저 밑에는 배추 씨앗을 뿌려놨고요. 저기는 무 씨앗을 뿌려놨고, 들깨.
내 나이 가을 무이지.
여기는 작두콩을 심어놨네요. 작두콩과 상추. 뒤에는 한랭사를 씌워놨고요. 한랭사 안에는 호밀이랑 헤어리 비치를 심어서 배추를 심으려고 했습니다. 요 배추 심기 전에 요거를 잘라서 거름으로 쓰고요. 그 사이사이 배추를 심는답니다. 참 많죠. 상상을 초월합니다. 정말 많아요. 큰 밭을 가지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못해요. 좀 작물을 좀 한 작물이나 몇 작물을 선택해서 많이 심는 반면에 이 텃밭 농사를 지시는 분들은 가족들이 먹을 조금씩 조금씩 심다 보니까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뭐 대부분 직장인들이 텃밭을 선호하는 이유가 직장생활 하시다 보면 스트레스 많이 받죠. 그러니까 산이나 한적한 곳에 텃밭을 분양하는 곳에 와서 이렇게 흙을 밟고 모종을 심고 작물을 키우다 보면 스트레스가 많이 풀린대요, 형님도. 그래서 이 텃밭을 임대한 겁니다. 처음에는 간단하게 한다더니 온갖 장비가 여기 다 걸려 있네요. 물론 저희 농장에 있는 장비도 여기 와 있고요. 이렇게 해 놓으면 참 보기는 좋은데 겨울 되면 이 작물들을 걷어들이고 설치물을 해체하고 그러면 조금 힘들겠죠. 하여간 보기는 좋네요. 그리고 텃밭을 하고 싶은 분들은 개인 분양을 얻어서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매년 삼월 달쯤에 시에서 분양을 하는 텃밭이 있습니다. 저희 울산 같은 경우는 일 년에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을 받고요. 평수는 한 세 평 정도 됩니다. 그렇게 시에서 분양을 하는 게 있어요. 그걸 받아서 가족들이랑 아니면 애기들을 데리고 와서 체험학습 할 수도 있고요. 뭐 그렇게 많이 하는데, 구독자님도 혹시 텃밭 농사를 하고 싶은데 땅이 없다 그러면 내년에 관공서에 여쭤보면 분양하는 텃밭이 있으니까 그거를 활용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형님 텃밭에 와서 잠시 삥 둘러봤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감사합니다.